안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자주 먹고 있는 평양냉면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영상을 어, 찍어 보았습니다. 평양냉면을 좋아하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많은 곳을 다니면서 이제 많은 평양냉면을 이제 접해보고 또 되게 자주 먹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거의 무조건 먹고 있는 정도로 굉장히 평양냉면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다녀본 전체를 다 소개시켜드리진 못하겠지만 영상을 좀 살짝살짝 찍어놓은 가게들을 제가 한번 소개도 해드리고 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어, 영상을 제작해 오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 집은 봉피양이라는 곳입니다. 일단은 어, 평양냉면을 먹는 방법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식초나 뭐 어, 겨자 이런 것들을 어, 전혀 넣지 않고 먹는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어, 비빔냉면은 사실 어, 그냥 거의 안 먹어봤다고 할 정도로 먹지를 않고요. 그냥 물냉면 위주로만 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집들은 거의 다 이제 제가 기준으로는 물냉면을 이제 기준으로 어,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비빔냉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도움이 크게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봉피양은 냉면 말고도 고기도 같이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얼갈이 김치가 올라간 평양냉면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마켓에서 이제 밀키트를 사서 먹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평양냉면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특징은 그, 아, 이걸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평양냉면은 면을 섞기 전, 그러니까 면과 고명을 섞기 전에 먹는 육수의 맛과 면과 고명이 섞이고 나서 먹는 육수의 맛이 굉장히 다른 곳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봉피양은 정말 많이 다른 곳이에요. 그냥 육수를 섞지 않고 마셨을 때 정말 곰탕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그 고기 국물 같은 느낌이 엄청 많이 듭니다. 일단 육수 색깔도 이제 흰색, 그러니까 하얀 맑은 계열은 아니고요. 굉장히 진한 그 고기 국물의 맛을 느낄 수 있는 평양냉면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 대신 얼갈이 김치가 올라가 있고 얼갈이 김치의 향도 되게 강하고요. 맛도 되게 강하기 때문에 그게 풀어지고 난 다음에는 어, 전혀 다른 육수의 맛을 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얼갈이 김치 때문에 이 평양냉면이 살아난다라고 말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얼갈이 김치가 나타내는 그 풍미의 영역이 엄청나고요. 그 면이 좀 메밀면이다 보니까 좀 맛이 좀 고소하거나 담백함이 좀 강조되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를 얼갈이 김치가 좀 잡아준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곳입니다. 무미건조한 맛을 싫어하시는 이제 처음 평양냉면을 드셔보시는 분들은 봉피양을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또 설명드릴 곳은 을밀대입니다. 을밀대는 어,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찾아가는 명소이기도 하고요. 아, 명소라기보다는 <laughs> 맛집이기도 하고요. 약간 하드코어적인 맛을 좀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가보실 만한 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을밀대의 특이점은 어, 평양냉면 중에 일반 냉면들처럼 이제 육수에 얼음이 떠 있는 곳은 흔치 않습니다. 근데 을밀대는 어, 육수 자체에 이제 얼음들이 떠다닐 정도로 굉장히 차갑게 나오는 평양냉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면 자체가 되게 특이한데, 면이 실제로 보면은 약간 그 보통 평양냉면들은 다 이렇게 매끈합니다. 뭔가 이렇게 매끈한 그 면을 가지고 있는데, 을밀대는 면 자체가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이에요.
뭐라고 해야 되죠? 뭔가 이렇게 그 면을 이렇게 눌러서 뽑을 때 뭔가 면이 불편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구불구불구불 막 이렇게 느낌이 나오는 것처럼 뭔가 울퉁불퉁한 면이 좀 특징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차가운 육수랑 만나면서 뭔가 되게 더 탱글탱글한 식감을 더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을밀대가 제가 하드코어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되게 차갑기 때문에 그 오히려 그 육향이나 그런 메밀의 향들이 조금 좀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딱 먹었을 때는 어 약간 너무 약간 맹맛인데? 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느낌인데, 을밀대가 일단은 올라가는 편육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이제 뭔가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또 드는 정도의 퀄리티고, 그리고 점점 먹을수록 계속 풍미가 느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처음 첫 젓가락보다 마지막 젓가락이 만족스러운 그런 평양냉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을밀대는 정말 제가 예전부터 가봤던 곳인데 제가 그 을밀대 바로 앞에 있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매일 지나가던 길이었고 매일 보던 가게여서 좀 이제 한 번씩 갈 때마다 좀 약간 추억이 생각나는 그런 가게이기도 해서 좀 더 애착이 가는 느낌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집은 이제 평양면옥입니다. 저는 강남에 있는 곳으로 갔고요. 뭐 장충동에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음, 어느 곳을 가더라도 어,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설명드리는 평양면옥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다른 곳에 비해서 면이 좀 많이 얇다고 해야 되나요? 되게 얇은 어, 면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느낌이고요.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면이 얇다 보니까 그 씹히는 식감 자체가 조금 다른 것보다 좀 특이하다고 느껴요. 이게 뭐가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좀 이제 그 이거 드셔보셔야 됩니다. 이게 뭔가 특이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평양면옥에서는 오이의 맛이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어, 특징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물 자체는 뭐 조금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이 센 편은 아니에요. 그냥 되게 밸런스 자체가 약간 밋밋함을 좀 잡아가는 느낌인데, 그 육수에서 느껴지는 뭐 육향이나 감칠맛은 너무 어, 잘 표현이 되지만은 어, 일반인 분들이 그냥 처음에 드셨을 때는 어, 약간 이거 너무 밋밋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는 있을 만한 맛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차분한 맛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육향이 더 많이 나거나 뭔가 감칠맛이 더 많이 나거나 아니면 약간의 그 짭조름한 맛이 나거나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맛에다가 면까지 얇아서 이제 그 메밀의 정말 그 향이나 맛이 많이 느껴지지는 않는 쪽이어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조금 밸런스가 좀 평이하다 이런 느낌의 어, 평양냉면입니다. 뭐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특징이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홍대에 있는 음, 상원냉면이라고 하는 집입니다. 그 생활의 달인이라는 곳에 나오시면서 더 유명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정말 근처에 있는데도 가볼 생각을 못했던 곳인데 어떻게 소개로 저도 이제 들리는 소문으로 인해서 가보게 된 집입니다. 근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좋은 환경에 있지 않아요. 이렇게 깨끗하거나 이런 느낌의 공간은 아니고 있지 않을 공간에 있는 듯한 느낌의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상원냉면이 있어요. 상원냉면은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육향이 정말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수 맛을 보는 순간 고기의 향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끝맛에 굉장히 단맛이 많이 나요. 굉장히 그 진한 맛의 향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면도 되게 두꺼운 면으로 뽑아지고 그리고 메밀 맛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 여기서 순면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냥 면을 먹어도 메밀향이 엄청 많이 느껴져요. 약간 순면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맛이 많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거기다 육향도 많이 나고 메밀 맛도 많이 나고 헤비하다고, 일반적인 평양냉면을 많이 드시던 분들은 헤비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맛이, 그러니까 맛이나 향이 하지만은 밸런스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극적인 맛은 아니에요. 그냥 묵직한 느낌이 많이 나는 맛이고 자극적이진 않는데 묵직하다 라는 느낌의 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동치미 국물이랑 뭐 이렇게 섞어서 하신다고 하시는데 이게 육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사실 동치미 맛은 저는 그 느끼지를 못했어요. 그냥 드셔보시면 아는데 굉장히 묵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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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향이 묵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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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개 소개하다 보니까 너무 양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일 편, 이 편 나눠서 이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 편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이 편에서 더 제가 좋아하는 집들이 엄청 많이 남아 있어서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